지금 이 가격, 금을 사는 사람이 맞을까요? 파는 사람이 맞을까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육 일 아침, 한국 금시장에서 이미 방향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금값 정말 장난 아니죠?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요. 이걸 보면서 지금이라도 올라타야 하나 아니면 아 이거 거품 아닐까 걱정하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오늘 그 핵심 제가 시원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 바로 이거죠. 이 기록적인 금값 과연 이게 우리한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들입니다. 지금 시장이 어떻고 숫자는 어떤지, 그래서 우린 뭘 해야 하는지 투자 전략까지 딱 오 분 안에 핵심만 쏙쏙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지금 이 뜨거운 골드러시 대체 왜 무엇 때문에 이렇게까지 가격이 오르는 건지 그 근본적인 이유부터 한번 파헤쳐보죠. 이게 중요한데요. 지금 금값이 오르는 건 사실 우리나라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완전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국제 금시장 자체가 이미 역대 최고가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여기에 골드만삭스 같은 큰 금융기관들이 앞으로 더 오른다 이런 긍정적인 전망까지 내놓으니까 뭐 전 세계 투자자들 돈이 금으로 확 쏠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분위기가 뜨거운데 그럼 이게 실제 우리 시장에선 숫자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을까요? 구체적인 시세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보시면 바로 아시겠죠? 순금인 이십사 케이는 물론이고 십팔 케이까지 뭐 하나 빠짐없이 전부 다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장의 열기가 어느 특정 금에만 쏠린 게 아니라 그냥 금이라는 자산 전체에 퍼져 있다는 뜻입니다. 자, 구체적인 숫자를 볼까요? 순금 이십사 케이가 그램당 무려 이십이만 이천 원입니다. 정말 놀라운 가격이죠. 이 케이도 만만치 않아요. 이백오 점 칠공영 원을 훌쩍 넘기면서 바로 그 뒤를 바짝 쫓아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십팔 케이마저도 백칠십삼 점 구공영 원을 넘겼습니다. 이 숫자들을 보면 확실하죠. 순도랑 상관없이 그냥 지금 금시장 전체가 활활 타오르고 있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입니다. 자, 숫자 확인했습니다. 정말 높죠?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 투자자들이 다들 똑같은 고민에 빠집니다. 와, 장기적으로 보고 더 가야 하나? 아니면 아니야. 지금 너무 높으니까 일단 빠져야 하나? 이 상승과 하락의 팽팽한 줄다리기, 이걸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지금 보시는 이 표가 현재 시장의 딜레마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어요. 자, 한쪽 편. 그러니까 더 간다고 보는 쪽은 이런 거죠. 전 세계적으로 분쟁도 많고 불안하니까 안전자산인 금의 가치는 더 오를 수밖에 없다. 이런 기대감이 큰 거고요. 반면에 이제는 위험하다고 보는 쪽은 어떨까요? 야, 이만큼 올랐으면 됐지. 이제 슬슬 팔아서 이익 챙겨야지 하는 매도 심리. 이것도 절대 무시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겁니다. 자, 그럼 이 불안한 줄다리기 속에서 우리는 도대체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할까요? 그냥 지켜만 봐야 할까요? 아니죠. 지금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전략 몇 가지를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렇게 가격이 너무 높다 싶을 때는요, 분할 매수라는 전략이 정말 효과적입니다. 이게 뭐냐면 가격이 살짝 주춤하거나 조정을 보일 때 있잖아요. 그때를 노려서 한 번에 올인하는 게 아니라 쪼개고 쪼개서 여러 번에 걸쳐 나눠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내 평균 매입 단가가 낮아지니까 그만큼 리스크도 줄일 수 있는 거죠. 아주 스마트한 방법입니다. 사는 것만큼, 아니 어쩌면 더 중요한 게 바로 파는 기술입니다. 단순히 아 돈 벌었다 하고 파는 게 아니라 이걸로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서 수익이 충분히 났다 싶으면 일단 절반이라도 팔아서 수익을 내 주머니에 챙겨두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만약에 얼마까지 떨어지면 나는 무조건 판다. 이런 자신만의 손절 라인을 미리 정해두는 것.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사고 파는 단기적인 전략을 봤다면 이제는 시야를 좀 더 넓혀볼게요. 이런 단기적인 매매를 넘어서서의 금이라는 자산을 내 전체적인 자산관리 계획, 그러니까 포트폴리오에 어떻게 현명하게 담아둘 수 있을지 그 금돈적인 원칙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균형입니다. 금이 아무리 좋은 안전자산이라고 해도 여기에 몰빵하면 절대 안 되겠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처럼요. 보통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건 내 전체 자산의 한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그 정도를 금으로 보유해서 포트폴리오를 안정적으로 다각화하라는 겁니다. 결국 성공 투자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뭘까요? 바로 이거예요. 시장 분위기에 따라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도록 나만의 명확한 계획을 세우는 것. 그러려면 항상 현금을 좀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래야 가격이 떨어졌을 때 그걸 기회로 잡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투자하기 전에는 반드시 나는 얼마를 벌면 팔겠다, 얼마를 잃으면 손절하겠다, 이런 나만의 원칙부터 세우셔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최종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금시장 아주 높은 가격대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단기적으로는 좀 흔들릴 수 있지만 중기적으로 보면 상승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다. 그러니까 우리 전략은 뭐다? 가격이 내릴 땐 쪼개서 사고 오를 땐 부분적으로 팔아서 수익을 챙기는 그런 스마트한 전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결국 오늘 제가 드린 이 분석은요, 여러분의 판단을 돕기 위한 하나의 가이드 출발점일 뿐입니다. 이 뜨거운 금시장에서 기회를 잡을 것인가, 아니면 한 발 물러서 리스크를 관리할 것인가? 금의 장기적인 가치에 대한 최종 판단, 그리고 그 선택은 결국 여러분 각자의 몫입니다. 부디 현명한 결정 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